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예, 오늘 보여드릴 건 어, 세븐일레븐에서 구입한 더커진 빅치킨 버거랍니다. 예, 이대호 선수가 예, 국가대표 옷을 입고 모델로 나왔네요. 예, 빅보이 이대호 선수표 size up, 가격은 다운, 예, 이라고 돼 있고요. 어, 냉장 보관 제품이고요. 전자레인지 사십 분 정도 돌려주시면 되고, 이백오십, 이백이십오 그램에 오백칠십일 킬로칼로리, 오 인치 버거고요. 음, 수미 치킨가스, 예, 닭고기 빵가루 들어있다고 그러는데, 예, 저기, 저기 비슷한 게 그 씨유에서 나온 위대한 치킨버거랑 뭐 비슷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위대한 치킨버거 더럽게 맛 없었죠? 퍽퍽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아주 그냥 뭐 이따위 거가 있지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, 저번에 그 세븐일레븐에서 나온 그 치킨버거 중에 보면 넓적다리살로 만들어가지고 이게 그냥 후라이드 치킨이 들어간 것처럼 아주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게 있었습니다. 이거는 과연 무슨 맛일까요? 에, 영양 성분 한번 살짝 보고 갈까요? 에, 단백질, 지방 삼십팔, 이십육 괜찮은데 나트륨이 좀 높죠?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에, 오 인치 버거고요. 뭐 재료는 아까 보여드렸고, 닭고기, 돼지고기가 안 들어가 있고요. 마요네즈, 어, 그 다음에 뭐 양배추, 머스타드 소스, 양파, 피클, 예, 다면이라는 곳에서 제조했고요. 판매는 푸드테크라는 데서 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. 자, 어떤 제품인지 기대가 좀 되는데, 예, 기대에 부응할지 실망시킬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위대한 버거 시리즈로 오 인치로 좀 크죠? 예, 큰데 그냥 잘라서 먹기보다는 그냥 먹겠습니다. 어우, 전자레인지에 약간 아직도 뜨끈뜨끈하네요. 예, 위대한 버거 김준현 대 이대호, 누가 이길 것인가? 예, 위쪽 한번 열어볼까요? 예, 위쪽은 조금 독특하게 되어 있네요. 이게 무슨 맛이죠? 예, 머스타드 소스인 것 같네요. 예, 뭔가 좀 야채 같은 게 좀 있고요. 예, 버거는 저 패티는 그냥 그 닭이라고 그러는데 느낌상은 꼭 돈가스 같은 느낌이 들고, 예, 위대한 버거나 오 인치 버거 중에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게 이 빵하고 고기를 크게 해서 만들어서 그런지 원가를 맞추려고 그런지 야채는 무진장 아끼더라고요. 예, 아주 실망스럽죠, 그 부분은요. 자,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음.
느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, 닭고기를 먹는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돈가스가 들어간 느낌? 예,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패티는 부드러워서 좋습니다. 예, 그 위대한 치킨버거는 아주 그냥 퍽퍽해가지고 짜증났었는데, 아, 이건 아주 그냥 부드럽고 좋고요. 대신 이제 씹히는 맛이 없다는 게 위대한 버거 오 인치 버거짜리 제품 중에서, 예, 야채가 듬뿍 들어있는 게 없어가지고 야채가 많이 비싼가 봅니다 요새. 예. 하여튼 뭐 씹히는 맛은 없지만, 예, 그냥 부드럽고 괜찮은 느낌인 것 같네요. 아, 맛있어. 치즈 먹다 남은 게 있는데 치즈 좀 넣어서 먹어볼까요? 어, 치즈가 굳었다. 아까워서. <laughs> 예, 이렇게 하면 치즈 닭갈, 치즈 치킨 버거인가요? 예. 부드러운 게 한결 낫네요. 음, 물론 여기 치즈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. 예. 하여튼 뭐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고요. 근데 가격은 이천 원이어서 맛은 괜찮은데 양도 푸짐한 거 좋은데 야채가 없다는 거, 예, 거의 맛있고요. 그리고 좀 씹히는 맛이 없다는 거. 패티는 부드럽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. 돈가스 같은 느낌이네요. 한번 그냥 배부르게 햄버거 싼 맛에 한번 배부르게 먹고 싶으시다, 그럴 때 좋은 것 같고요. 위대한 치킨버거, 치킨버거보다 훨씬 나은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